네, 언제나 좋은 전원주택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안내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약 100여 세대 정도 예정되어 있는 대단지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마을인데요. 이미 40여 세대 정도가 분양이 완료되어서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방 3개와 4개짜리 타입이 각각 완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끔 선택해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장점이 있겠습니다. 단지 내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고 인근 아파트 상권이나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어서 특히 어린 자녀들 키우시는 분들, 젊은 분들이 사시기에도 아주 적합한 단지입니다. 네, 그럼 샘플하우스 기준 분양정보 살펴보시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94평, 건평 크기는 실사용 면적이 약 47평 정도로 나와 있고요. 총 3층 구조, 그리고 벙커 주차장을 갖춘 방 4개짜리 오늘 주택입니다. 단지 내 분양가는 6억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영상 속 샘플 주택은 7억 8천만 원 분양가 책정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 차량 2대까지 충분히 주차 가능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통해서 올라오시면 바로 현관 출입문과 마당을 돌아갈 수 있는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현관 앞쪽부터 앞마당 중정 공간까지 합성 데크로 시공이 잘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고 쾌적하게 앞마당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조경에도 아주 신경을 많이 쓴 오늘 샘플하우스 모습이고요. 샘플하우스 계약하실 경우에는 따로 조경에 돈을 들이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예쁘게 가꿔져 있습니다. 총 3개 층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2층과 3층에 각각 방이 2개씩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주택의 가운데 쪽으로는 1층의 거실과 복도 쪽에서 각각 출입할 수 있는 중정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닥 석재 데크까지 시공되어 있고 전기 수도까지 인입되어 있어서 활용하시기에 아주 쾌적해 보입니다. 앞에 주택이 위치해 있지만 옆쪽으로는 진입 도로와 주택들 사이사이로 조망권도 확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네, 그럼 포치가 시공된 현관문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 계속 보시겠습니다. 키 큰 신발장, 일괄소등 스위치, 고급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현관문이고요. 스윙도어 중문으로 고급스럽게 중문까지 맞춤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에는 앞서 보신 중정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넓은 전창이 시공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1층에 거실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1층 바닥 면적 17평, 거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폭 각각 3.5m 그리고 4.6m로 세로로 조금 길게 나와 있는 사이즈입니다. 바닥 포세린 타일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폭이 조금 작게 나와 있다는 점 아쉬운 점입니다. 주방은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가구는 기역자로 배치를 시켜놨습니다. 광파 오븐과 식기세척기 등의 옵션까지 갖추고 있는 주방은 쾌적하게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가운데 6인용 식탁까지 배치 가능한 공간 확보가 되었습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 여유있게 짜여져 있고요. 동선도 편리하며 또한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쾌적한 1층 주방의 모습입니다. 대형 평수의 주택들은 주방이 아주 넓게 나와서 오히려 동선의 불편함을 겪는 부분들이 종종 있으신데요. 적당히 사용하기 쾌적한 공간입니다. 안쪽 세탁실, 세탁기와 건조기 충분히 배치 가능하시겠고요. 한쪽으로 팬트리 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침실이 없는 대신에 각 공간은 부족함이 없이 쾌적하게 면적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계단 아래쪽 스페이스 활용해서 손님용 욕실이 나와 있습니다. 욕조와 세면대까지 알차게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1층의 각 공간 확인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바닥 면적 15평 정도 크기로 나와 있는 2층은 메인 침실과 작은 방으로 크게 공간이 나눠져 있습니다. 계단 올라오셨을 때 우측으로는 바로 2층의 메인 침실이 넓게 자리 잡고 있고요. 침실 사이즈 가로 세로 각각 2.8 그리고 4.1m의 크기 정도 확보되었습니다. 넓은 채광 환기창과 붙박이장, 시스템 에어컨 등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욕실도 쾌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욕실에는 역시 환기창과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고급 도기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크게 흠잡을 공간 없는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2층 메인 침실 확인하셨습니다. 바로 건너편으로는 2층의 작은 방인데요. 방 사이즈는 역시 가로 세로 각각 2.6m 그리고 3.8m의 사이즈, 온도조절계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꽤 넓은 크기의 드레스룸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이긴 하지만 욕실이 없다는 점만 제외하고는 메인 침실처럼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고요. 계단 올라오셨을 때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3층 공간입니다. 역시 가운데 복도를 두고 침실 2개와 공용욕실 하나로 공간 크게 나눠져 있고요. 가장 먼저 3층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방 사이즈가 아주 넓습니다. 2층에서 보셨던 메인 침실에서 욕실 사이즈만 빠졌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역시 넓은 채광 환기창과 조망권 확보가 잘 되어 있는 첫 번째 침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의 옵션도 갖추고 있고요. 첫 번째 침실 바로 옆쪽으로 공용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욕실 역시 환기창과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와 좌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고요. 사용하기 좋은 공간 확보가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보실 곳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는 3층의 두 번째 침실입니다. 오늘 샘플하우스에서 마지막으로 보고 계신 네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는 가장 작게 나왔습니다. 아이들 방이나 손님용 침실 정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넓은 채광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네 번째 침실이고요. 이렇게 해서 내부 공간 전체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끝으로 주변 교통과 인프라 정보 설명드릴 텐데요. 오늘 단지는 바로 앞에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대형마트와 아파트 상권 도보로 약 10분 거리, 인근 양지천 산책로 자전거길은 역시 도보 10분 거리 위치해 있고요. 에버라인 고잔역까지 도보 20분, 인근 용인 IC까지 자차 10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살기 좋은 교통편과 인프라 잘 갖춘 단독형 타운하우스 대단지 전원주택입니다. 방문하실 때는 미리 방문 예약 시간 잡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궁금하신 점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